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원주의 이쁜다육입니다. 이쁜다육에 우리 공방 또 화분, 아, 또 인기 많았죠? 인기 많았던 공방 화분들 또 여기저기서 여기저기에서 <laughs> 모아 모아 공방 화분 또 특집으로 또 해드릴게요. 어, 언공방 화분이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언공방 화분이고요. 또 르네 공방 화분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르네 공방 화분이고요. 자, 뒤에는 루디아 라꾸분을 사장님이 다 맞추셨어요. 가마를. 그래서 루디아 라꾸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은 땡비 분이라 그래서 땡비 공방 화분입니다. 땡비 공방 화분. 이렇게 해서 이제 공방 화분들, 자, 멋진 화분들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일 번 언공방 화분입니다. 언공방 화분. 어, 이렇게 언공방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십이고요. 높이가 십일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사만 이천 원 언공방 화분. 자, 언공방 화분에 또 이렇게 멋진 화분입니다. 어, 큐빅도 이렇게 박혀있고 이쁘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 이 아이는 안에가 조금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입구는 십이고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된 아이, 이 아이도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삼 번. 삼 번 화분도 언공방 화분이죠. 어, 안에 입구가 구 점 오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이 아이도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언공방 화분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어, 멋있죠? 호박이네, 호박. 호박. 호박이 너무 크게 들어온다. <laughs> 자, 입구는 십이고요. 요거는 또 이제 입구가 좀 밖으로 벌어졌죠? 입구는 십이고 높이는 십이. 꽤 중형분이에요. 다 작은 분들이 아닙니다. 사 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콩머니가, 어, 위에가 이렇게 생긴 게 참 멋있네요. 자, 오 번. 오 번도 언공방 화분이죠. 어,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일 점 오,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육 번부터는 르네 공방 화분이에요. 르네 공방 화분인데, 어, 이렇게 뒤에까지 그림 이런 게 그려져 있고, 얘네들이 좀 다리가 롱다리네요. <laughs> 롱다리고, 이렇게 밑에까지.
르네 공방 화분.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삼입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칠 번도 르네 공방 화분입니다. 어, 입구는 십이고요. 높이는 십삼 점 오. 다 농다리네요. <laughs> 사만 오천 원입니다. 르네 공방. 자, 팔 번도 마찬가지 르네 공방 화분이고요. 공방 화분이다 보니까 자, 르네라고 써있는데 그림이 같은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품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자, 입구는 십이고요. 높이는 십삼. 사이즈도 조금 약간의 약간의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그런 차이점을 다 보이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팔 번. 자, 구 번 르네 공방 화분이고요. 이렇게 생겨. 와, 뒤에까지 그림이 다 돼 있네요. 어, 자전거 그림이 있네요. 자전거 그림. 자, 입구는 구 점 오고 높이는 십이 점 오. 이 아이는, 어, 앞에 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좀 작아요. 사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 번도 마찬가지. 자전거에 꽃다발이 들어있는 르네 공방 화분입니다. 입구는 구 점 오, 높이는 이십, 십이 점 오, 사만 삼천 원이고요. 자, 십일 번도 르네 공방 화분. 이봐, 뒤에까지 이렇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어요. 롱다리죠. 자, 구 점 오, 높이는 십이 점 오, 사만 삼천 원입니다. 자, 십이 번도 똑같은 사이즈. 어, 이 아이는 리본이 크게 들어있고 장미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뒤에까지 그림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구 점 오고요. 어, 그 다음에 높이는 십이 점 오, 사만 삼천 원입니다. 십이 번이었어요. 자, 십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루디아 라꾸분이 이제, 어, 사장님 이제 다 맞춰서 오신 루디아 라꾸분이에요. 이걸 알분이라고 하죠, 사장님.
네.
어, 알분이라고 하고요. 이 루디아 라꾸분이, 어, 무름병 예방도 되고, 또 좋은 점 빨리 말씀해 주세요. <laughs> 어, 어.
무름병 예방도 되고 안에 저기 뭐야 벌레 같은 게 그 안에 저기 숯 같은 걸로 숯에 달고 있는 해서 벌레도 안 생기고 여름에 창 같은 게 무름병이 없어요.
아, 숯 같은 기능을 해서, 어. 어, 벌레도 안 생기고, 응. 어, 여름에 창 같은 게 무름병도 없답니다.
모든 다육이가.
이렇게 루디아라고 써 있고요. 어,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알분이라고도 이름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사이즈가 이 아이 사이즈가, 어, 입구가 십일이고 높이가 팔이에요. 이제, 어, 또 수제분도 특성상 좀 조금씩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십삼 번부터 이제 요 아이들은 이제, 어, 같은 색을 원하시는 분, 같은 색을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제, 어, 색깔 같은 세트로 나가는 거죠. 십삼 번은 이렇게 청색이 나는 아이들을 세 개 세트로 해서 칠만 오천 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이렇게 좀 녹색과 빨간색이 섞여 있는 아이를 세 개 세트로 해서 칠만 오천 원이고, 십오 번은 이렇게 하얀색 바탕에 빨강과 주황 점점이가 되어 있는, 어, 요 아이들이 똑같은 색으로, 어, 세트로 갈 거예요. 그리고 십육 번도 마찬가지. 요 아이도 이렇게 같은 색깔, 이렇게 같은 색깔로 세 개가 위에 것만 세 개만 세트로 가고요. 십칠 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요런 무늬들이 세 개 똑같은 세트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십팔 번부터는 아, 나는 이제 같은 거 싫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요런 아이들은, 어, 세 가지 색깔을 다 섞어서 주신대요. 그래서 십팔, 십구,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섞어서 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뭐 요거 하나 이렇게 갈 수, 색깔이 여러 가지니까 요 세 가지 섞어서 랜덤으로 세 가지 색깔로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까지, 이십이 번까지는 랜덤 색깔로 섞어서 가는 세트로, 어, 이것도 마찬가지 칠만 오천 원에 갑니다. 이 락과분을 쓰시면은 그 아이들이 달궈지는 게 굉장히 예쁘대요. 어, 그리고 사장님도 락과분을 되게 즐겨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달궈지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장점이 너무 많대요. 한번 써보세요. 네. 자, 이십삼 번은 너무 이쁘죠. 이것도 인기 많았던 아이인데 이것도 언분입니다. 언분. 언분인데, 어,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일 점 오예요. 요 두 아이 세트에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십사 번부터는 요 아이는 땡비분이라고 해요. 땡비 공방 화분. 여기 땡비라고 써있죠. 땡비 공방 화분인데 이 아이가 지금 선생님이 좀 세트를 못 주셨는데 종이컵과 비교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굉장히 큰 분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어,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세트에 그래서 이 아이와 이 아이 두 개 세트 육만 오천 원입니다. 땡비분입니다. 땡비분. 자, 이십오 번도 땡비분이에요. 오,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또 세트에 음, 이제 큰 화분과 작은 화분 이렇게 세트에 나갑니다. 세트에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자, 요 작은 아이는 종이컵 정도고요. 요 큰 아이는 굉장히 좀 큰, 큰 분입니다. 종이컵과 비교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십육 번도 땡비분입니다. 땡비분. 요 장미에, 아, 이 땡비분 특징이 이런 게 있는 게 특징인가 봐요. 어, 이렇게 종이컵과 비교를 좀 해주세요. 음, 장미 문양에 이제 보석가 적혀 있는데, 이 아이가 세트에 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뭐 하나에 이만 원 정도면 괜찮죠. 이 공방 화분 치고. 자, 요, 요것도 땡비분인데, 이제 요 좀 중형분과 요, 요게 소형분이 같이 세트로 돼 있어요. 요 아이는 세트에 사만 원인데, 예, 땡비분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요거 하나만 해도 막 삼, 사만 원 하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득템의 기회로 잡으십시오. 이십칠 번 땡비분 세트에 사만 원입니다. 자, 이십팔 번도 땡비분인데요. 멋있죠? 요거 하나만 해도 오만 원이네. 근데 어, 이건 더 비싸겠죠? 어, 그런 아이를 이렇게 해서 이 두 세트를 칠만 원에 주시는 거야. 거의 뭐 십만 원짜리 칠만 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엄청 크죠? 이 아이. 와, 구멍도 엄청 큽니다. 자, 요 이십팔 번, 어, 가성비 짱인 수제화분이네요. 두 개 세트에 칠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은 완전 큰 대형분이에요. 롱분입니다. 대형분인데, 자, 이렇게 생긴 땡비분입니다. 땡비분. 코사지도 예쁘고 나무 모형도 굉장히 예쁜데요. 이 아이는 롱분인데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자, 종이컵과 비교되시죠? 자, 삼십 번도 세트인데요. 어, 이거 엄청 큰 화분이죠. 큰 화분과 조금 약간의 롱분 아이인데, 이 아이도 세트에 팔만 원입니다. 땡비 공방 화분입니다. 자, 이 아이도 땡비 공방 화분인데요. 사각분이에요. 이런 사각분 좋아하시잖아요. 어, 종이컵보다는 좀 크죠. 이렇게. 음, 요 아이는 이 그림 같은 것도 다 좀 달라요. 조금씩 위치라든지 다 달라요. 같은 분은 없어요. 요 아이는 네 개 세트에 팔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 요거 특이하다. 그죠? 요렇게 물구멍 요런 식으로 되겠네요. 땡비 공방 화분이고요. 네 개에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삼십이 번 땡비 공방 화분이고요. 자, 요 아이들도 좀 약간의 농분이죠. 어, 종이컵보다 이렇게 높은 아이고요. 요 아이는 세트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땡비 공방 예뻐요.
자, 삼십삼 번도 장미 문양이 그려져 있는 땡비 공방 화분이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삼십삼 번은 오만 원입니다. 세트에. 약간의 차이가 있네요. 어, 삼십삼 번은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삼십사 번 땡비 화분이죠. 이 아이들, 아, 너무 이쁘, 나 요 아이가 제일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laughs> 요 아이 굉장히 이쁩니다. 어, 두 개 세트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뭐 요 큰 아이만 하더라도 요 아이 막 거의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이거 가성비 나기보다 굉장히 저렴이 주신 것 같아요. 두 개 세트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자, 땡비분이고요. 이렇게 세트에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굉장히 뭐 작은 분들이 아닙니다. 여기 땡비분이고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다. <laughs> 자, 삼십육 번은 이제 검은색 장비문인데 얘는 유광이고요. 얘는 무광이에요. 같은 검은색이라도 이렇게 다 차이가 납니다. 얘는 유광이고 무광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에 사만 원입니다. 아, 구멍 큰 거 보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laughs> 삼십칠 번인데 이 아이, 이 아이는 어, 뭐 연관성은 없지만 그래도 분홍, 분홍 계열 <laughs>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세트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음, 화분은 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좀 오만 원 이상은 뭐 세트에 오만 원 이상이면은 그냥 그 아이는 무료 배송으로 갈 수 있고요. 뭐 세트에 사만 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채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분도 같이. 어, 이제 공방 화분을 다 모아 모아서 한꺼번에 보여드리는 거라서, 어, 예쁜 것들 잘 골라보십시오. 자, 이쁜다육에서 우리 공방 화분들 소식 알려드렸어요.